우리 집 뚱땡이 내일 생일이라 가지고
응? 쉣.
선물을 2개 준비했는데요.
개 이쁜데?
일단 하나는 살로몬 운동화. 예뻐?
어. 겁나.
그 제일 귀한 사이즈고 비싼 사이즈야. 맞지? 예, 우리 제니.
괜찮지?
어, 예쁘네. 바지를 좀 더 긴 거 입어야겠다. 그런 의미에서 K춤 한번 쳐줘. 그 중간에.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날 시간이야. 우와!
아, 오타쿠 같아.
맛이 있으십니까?
맛있다. 먹어볼래? 일로 와봐.
이야, 따 맛 지기네.
아, 장난식으로 하지 말고.
진짜인데? 찌김이. 왜 맛있노?
맛있지? 대박이야.
아니, 더 주소.
아, 누가 입으로 이렇게 갖고 와. 빨리 버려.
추워. 빨리 줘. 고기.
아, 저녁 맛있는 거 먹어야 돼.
저녁? 다 필요 없어.
언니 먹지 마.
너 미역국만 있으면.
니 먹지 말라고. 저녁.
미역국 먹게. 인자 먹고 와.
주둥이 내밀어.
와, 진짜 찌김이 겁나 맛있네, 얘.
진짜
응?
아니야. 오늘 그 오빠 지인분이 할인 쿠폰 주셔가지고 파라다이스의 사카에라는 곳에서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밥 맛있게 먹으려고 밥도 쫄쫄 굶고 왔거든요, 저만.
미역국도 못 먹었어요. 한 입 먹었다.
저희는 베이커리도 구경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
깔롱식의 셔츠 한번 입어봤습니다. 내 지금 최고의 꾸밈이에요. 남자의 최고의 꾸밈.
꾸꾸꾸야.
남자의 최고의 꾸밈.
너무 예쁘다, 바다. 6시 예약인데 35분이라서 로비에 잠깐 앉아있어요. 예쁘다. 완전 연말연말한 분위기예요.
오늘 준비한 재료 먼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랍스타 한 개 준비해 드렸고요. 대게 한 개 준비했어요. 대게 나중에 스테이크 준비해 드릴 고기인데 한우 1등급 플러스 등심으로 한 개 준비해 드렸고요. 스테이크 고기는 한우 안심인데 저희 정읍 지역의 전통이랑 브랜드 한우 안심으로 이렇게 준비. 중간중간에 곁들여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시입니다.
계세요. 네, 다음 요리 아까 보여드렸던 안에 파는이랑 빵을 바삭하게 구워서 접시 위에서 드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손으로 드시면
다음 날 다 똑같이.
맛있어. 대박.
안에 이제 티슈 준비해드렸어요.
매콤한 소스 완전 맛있다.
뭐 드리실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 그 점퍼에 그냥 반바지 입고.
카메라는 저는 괜찮은데 계란이 부담스러워하거든요. 그래갖고 계란 합을 잘 못 맞출 수도 있어요, 저랑. 실패할 거란 비법은 아닙니다.
키위인데 빨간 키위가 있어요.
지금까지 삭제하셔도 돼요. 네, 졸여놓은 상태였습니다. 네. 볶음밥 안에 내장이랑 몸통살 함께 쪄가지고 생수도 조금 자르셔가지고 위에 아이스크림 한번 얹어.
다시 말해봐. 다시 말해봐.
그래서 불닭볶음면 갈 것 같아.
이게 배 안 부를 줄 알았는데 배 겁나 불러가지고. 근데 폴라로이드도 찍어주시고. 근데 오늘 초를 못 불어가지고 크리스피 가가지고 초 하려고. 오늘 뭐라 안 할게. 저희는 케이크 대신 도넛을 사왔어요. 오빠의 생일 파티를 하기 위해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제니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고마워.
아, 누구한테 고맙다고 하는 거야? 아직 제니야! 방구를 껴.
제발 나오면서. <laughs> 아, 또 뭐하냐고. 나 기억나 나 때마다 나의 누구 차례.
와, 너무 지고.
Happy New Year. 내가 제일 잘 나가. 니는? 따로 듣던가.
응.
따로 들어.
응.
니 뭐 들으려는데?
난 이번에도 머니 들을 건데.
아, 나 내가 제일 잘 나가라고. 나 이거 들어버렸잖아.
그럼 현이로 이번 참고 이걸로 해.
아, 또? 진짜 개페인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laughs> 아니. 아, 사람 많다. 새해부터 타코야키 먹는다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 불전이 2025 첫 타코. <laughs> 별의 별걸 의미부여 개쩔어.
응.
맛있어?
응.
일어났어? 6시 18분이고요. 해돋이 보러 갑니다. 근데 오빠가 자꾸 준비하는데 옆에서 다급하게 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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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못 본다 못 본다 이래가지고 지금 이제 사람들 다 가는데 오빠가 계속 어? 좀 뛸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광안리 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1월 1일 해돋이 광장에 나와 있는데요. 사람이 엄청 엄청 많아요. 이게 다 사람이에요.
이렇게 많이 올 줄 진짜 몰랐네.
아직 해가 뜨기 전이에요.
백절불굴하시고 불강불급하시고 자강불식하시고.
미안해, 재미없어.
역시 좋은 말이야 다.
재미없다고.
중공자비하시고.
재미없다고, 자기야. 저희 맨날 런닝하는 쪽인 남천해변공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2025년 안녕. 해돋이 봤습니다. 저 이제 국밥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기승전 국밥. 나 매년 해돋이 자세히 본 적이 없단 말이야? 근데 오늘 완전 성공했어.
내가 해 떴다고 이렇게 들볶지 않았으면 시험 못 봤어.
응. 저희 집 앞에 근데 안목이라는 국밥집 있거든요? 미쉐린?
시민 국밥집.
쉬린? 거기 진짜 맛있는데 11시 영업이라 가지고 수최대로 갑니다.
뭔가 아침 일찍 일어나니까 뭔가 갓생 사는 것 같은걸? 허허허허.
맨날 일찍 일어나면서 뭔 소리야. 지금 수변 최고 돼지국.
오, 소유야, 아, 미안.
왜? 왜?
노래도 붉은 노래.
수변 최고 돼지국밥 가고 있는데 과연 웨이팅이 많을지. 근데 겁나 많을 것 같아요. 지금 민락 본점으로 가고 있거든요. 제가 방금 갔다 왔는데요. 234팀 있는 거예요. 와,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일단 침착한 척했어. 아니 여기 센텀점도 44팀이라서 이렇게 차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오빠는 항정국밥. 이렇게 해서.
먹을 땐 와이 크노.
근데 나 확실히 알았어.
왜?
안목이 조금 더 맛있는 것 같긴 해.
안목이 나는 이제
아니 안목이 더 깊이가 있어졌어.
조금 더 이제 확실하게
어디 가지? 그지? 응. 와, 저희 부산 살면서 마린시티는 처음 와보거든요? 동네가 진짜 돈 냄새 나고 너무너무 좋네. 깔끔하고. 완전 여기 광안대교 보이는 거 보고 깜짝 놀랐다, 내 지금. <laughs> 지금 오빠 해돋이 꼬질꼬질 상태로 지금 <laughs> 모모스커피까지 왔어. 계획이 없던.
그런 게 아닌데.
아, <laughs> 정원이 진짜 이쁘게 돼 있어. 그치? 완전 예쁘다. 와, 진짜 레전드. 진짜 레전드. 와, 그냥 진짜 부드럽고 미쳤다. 저희도 이 김장조끼 하나 장만했습니다. <laughs> 여기 오빠도 지금 입고 있잖아요. 이게 진짜 따뜻하고 13,000원 주고 샀는데 싼 거보다는 이게 오래 입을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자고 일어나서 이마트 트레이더스 연어초밥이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연어초밥을 사고 소고기를 사고 새해 첫 그거니까 좋은 거를 먹어주고 내일 목요일이니까 출근을 해야겠죠?
다 로제 파스타 먹고 싶어?
응. 진짜 맛있게 해줄 수 있어?
응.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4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작년에 못 이룬 거는 올해 이루면 되니까는
새우랑 이런 것도 좀 살까?
응?
비비킴은 맛있어서 먹게 되더라.
진짜 너무 맛있어.
남자가 이러니까 맛이 굽네.
응.
이건 구우면 맨날 코가 먹더라. 그래서 먹을래?
응.
아니 계속 맛있어서 먹게 되더라.
까자마자 파인애플 향 확 나. 헐, 이거 진짜 붓기가 확 빠져.
근데 난 개인적으로 이거 진짜 씹어 먹는 것보다 그냥 계속 살살 녹여서 먹는 게 좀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
녹여서 <laughs> 먹는 그런 <laughs> 효과 그런 없을걸?
근데 개인적인 그건데 왜 현이가 그래?
미안해. 마트에 왔고요. 맨날 가는 모카빵집을 갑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와, 미쳤다.
근데 개웃긴 게 내 얼굴은 너무 흔해가지고 내 얼굴은 몰라. 근데 션이 얼굴 보면 어? 너무 멋있네. 경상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얼굴인가 봐.
그게 뭔데?
아, 이쁘요. 다시 봐도 이쁘네. 옆에 있는 나는 뭐라 아무 말도 안 했어.
네. 아니야. 근데
여자친구 잘 만났다. 아, 요즘 맞죠. 기가 막히게 해줄 테니까.
일단 새우를 사고.
이런 거 살 바에 이게 낫다. 꼬리 있는 거 불편하잖아.
없는 게 낫지. 작은 거 먹자, 큰 거 말고.
난 큰 거 좋아.
아, 없어. 종류가 너무 많다. 근데 저렇게 스테이크처럼 돼 있는 게 낫지 않아? 그래도 좋은 거 먹자.
어. 잘한 거야.
아니, 근데 사이즈가 다른 거 아니야? 좀 작은 거 아니야, 이게?
아니야, 똑같아.
아니야, 작은 거야.
똑같다니까?
아니라니까?
똑같다고. 아, 근데 이거 사면 안 돼.
진짜? 그럼 무조건 사야지.
사면 안 돼.
아니야, 사.
아, 이거 마약이라고.
아니야.
계속 먹게 된단 말이야.
아, 좋아. 아직 지금 살 빼는 시즌 아니야, 먹어도.
아, 나 이제 슬슬 살 빼야 될 것 같아.
빼, 니는.
매정하네.
<laughs>
죽는다 그냥 먹어봐.
와, 여기 눈 돌아가게 만드네. 왜 이렇게 난 밖에만 나오면 졸리냐.
나도 오늘 조금 피곤하네. 원래는 안 그러지만 알지.
우리 솔직히 자다 왔잖아.
좋아했었는데.
피곤할 게 뭐가 있어. 그지? 그냥 갑자기 피로 확 몰려와. 그냥 사람들 겁나 많고 이래서 그런가? 예쁘게 플레이팅 하는 거야? 이야. 마트에 초밥을 사러 갔었던 건데 저희가 원하는 이 광년이 초밥이 없는 거예요. 광년이 초밥이. 그래가지고 초밥을 어쩔 수 없이 시켰습니다. 근데 원래 그냥 먹는데 새해니까요. 접시에 담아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왜 망했어? 우와, 맛있겠다!
일단 기대는 하지 마라. 어, 왜 그러지? 맛이 냄새?
왜 먹어봤어?
뭐.
먹어보면 되지. 간을 봐야지, 셰프가.
아, 그 셰프 다 그지? 옛날 요리 좀 했었던 것 같은데 무슨 요리 못해.
잘했어? 맛있어 보이는데 딱 봐도 나는. 근데 비주얼 미쳤는데?
맞지?
스테이크도 구웠고 뭔가요? 미디움 레어예요?
응, 미디움.
<laughs> 왜 이렇게 자신이 없어?
오늘 좀 자신이 없네.
응. 새우 딱 봐도 맛있어 보여. 그냥 신기한 맛이다.
좀 짜지? 좀 짜지?
살짝? 근데 맛있는데?
우유를 조금만 넣었나? 맛 없진 않지?
응.
맛 없진 않은데 뭐 신기한 맛이지?
응. 그 조금 짜.
맞지?
괜찮아! <laughs> 잘했어. 만들어준 것만으로도. 고맙지. 응, 이건 뭔 소스야? 스테이크 맛있다.
맞지?
근데 면 익기 대박이다.
불닭볶음면 먹어볼게요.
기름장 불닭이야.
아빠 한 번 나가면 째. 그렇지. <laughs> 아빠 한 번 나가면 째. 그렇지. 째. 딱 잡고 있어야 돼. 다리 두 번. 이렇게. 투. 그렇지. 빠지고. 원투. 째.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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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원, 투. 이렇게 빠졌다가, 다리 때리고, 빠졌다가, 투, 치고, 원투 치고.
오늘 요거 딱 두 개만 먹는데.
하나 먹었다.
하나 먹었어?
두 개만 먹기로 했다.
뭐래? 네 입에 있잖아. <laughs> 두 개.
와, 개맛있다, 이거.
진짜?
살 안 먹어?
응. 이렇게 반을 물면 이렇게 안에가 초코 누텔라 잼. 진짜 칼로리 어마무시한데 진짜 맛있어. 이거 올리브영에 많이 팔아.
이거 먹으면 살찌는 게 느껴져.
안녕하세요. 빠삐코 군단이에요.
빠빠라빠빠빠 비비빠비코.
삐삐 빠삐코. 이거 한율 부들밤 팩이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좋아가지고 원래 이렇게 짜서 쓰는 팩을 한 통 다 써본 적이 사실은 없는데 귀찮아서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한 통 다 쓸 것 같아요. 해돋이 보고 하느라고 찬바람 맞고 또 따뜻한데 바로 들어가고 이러니까 그러면 유수분 밸런스 완전 깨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거 부들밤 팩하고 수분팩도 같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방금 씻고 왔고요. 이거 제가 진짜 지인들한테도 나 너무 그 한열 팩을 하고 왔는데 진짜 뭔가 각질이나 피지 같은 게 사라진 느낌이 들거든요. 내일 화장을 진짜 잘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수분 충전도 해주기 위해서 원래 이렇게 두 개로는 안 하는데 오늘 유수분 밸런스가 너무 많이 깨져가지고 이거를 해주겠습니다. 제가 여드름이 막 나는 피부는 아닌데 좁쌀 가끔 올라오거나 요철 같은 거 있잖아요. 요거 메디힐 너무 유명하잖아요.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요거를 진짜 귀찮아도 한 3일만 해주면 피부 그냥 원래대로 돌아와요. 제가 원래 팩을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이 그냥 차가운 걸 싫어해서. 근데 피부 관리는 진짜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옛날 같지가 않아 피부가. 저는 이렇게 붙이고 왔고요. 한 20분만 있어줄 거예요. 제가 옛날에는 다 마를 때까지 그냥 있었는데 그러면 좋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이러고 20분 있어줄게요.
이쪽도 응.
오일이 묻혀진 거야 지금? 아니 이거 어디서 난 오일이야?
좀 30좀 됐는데? 뾰루지 올라오면 진정.
응. 새해부터 피부를 잘 가꾸자고요.
응.
끌게요. 응?
좋아.